지금 포항시는 세계 첨단 산업의 중심 영일만 밸리를 완성해 나가는 중요한 길목에 서 있습니다. 시는 혁신 신산업 생태계를 구축해 자생력을 갖춘 지방도시의 선도 모델로 거듭날 방침인데요. 우리시 신산업 개발의 이정표를 제시할 용역 착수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포항시는 구일 미래 신성장 산업 육성 개발 전략 수립을 위한 신산업 개발 전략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착수보고회는 이 차 전지 특화단지, 바이오 수소 클러스터, 기회발전특구, 기업혁신파크 등 혁신산업 생태계 완성에 필요한 체계적인 중장기 계획을 세우기 위해 열렸습니다. 이번 용역에 참여하는 산업연구원은 이날 포항의 삼 대 주력 신산업인 이 차 전지, 바이오, 수소 관련 중앙정부의 산업 육성 정책 및 여건 분석을 시작으로 우리시 지속성장 방안과 방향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이후 전문가들은 포항시 삼 대 신산업 육성 전략에 대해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한편 포항시는 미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산업 구조 개편 및 신산업 육성 로드맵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급변하는 국내외 산업 패러다임에 대응하기 위한 신산업 개발 전략 마스터 플랜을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아울러 산단 조성에 장시간이 걸리는 점을 감안해 신규 산업용지 추가 확보를 위한 절차도 신속히 진행할 계획입니다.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나는 만큼 포항시도 식품 안전 전반에 대한 시민 관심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 시는 제이십이 회 식품 안전의 날 기념식을 가지고 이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포항시는 십이일 함께하는 식품 안전, 건강한 포항이라는 주제로 제이십이 회 식품 안전의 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시는 행사에서 식품 위생 수준 향상과 안전한 외식 환경 조성에 기여한 유공자에게 표창을 수여했고, 이후 식중독 예방 및 식품 안전을 위한 박 터뜨리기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또 소비자 식품위생감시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도 진행됐으며 해썹 지역 우수 제조 가공식품 홍보 부스도 운영됐습니다. 시민이 신뢰하는 청렴 포항은 공직 윤리 혁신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데요. 청렴한 조직 문화 만들기에 나선 포항시 청렴 콘서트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이일 포항시는 청렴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공직자가 반드시 지녀야 할 가치인 공정과 윤리에 대해 알아보며 각 개인과 조직의 청렴 마인드를 향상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청렴 콘서트는 기존의 주입식 청렴 교육이 아닌 문화 공연 형태의 강의로 진행됐습니다. 먼저 관행을 타파하고 청렴 실천을 다짐하는 캠페인으로 문을 연 콘서트는 청렴 듀오 토크쇼를 통해 청렴 위반 사례별 문제 상황 및 해결 방안을 알아봤습니다. 이 밖에도 혼성 아카펠라 공연 등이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포항시는 팔 일 제오십일 회 어버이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애쓴 어르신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시는 장한 어버이와 효행자, 노인복지발전 기여 유공자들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이와 함께 어르신 일자리 홍보, 건강체크 등 여러 부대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십 일 포항시는 글로벌 비즈니스의 장 코리아 콘퍼런스와 함께 지역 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 확대 등 글로벌 차원의 상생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날 코리아 콘퍼런스 제니주 회장 등은 포항 체인지업 그라운드를 방문해 지역 대표 혁신 기업들과 간담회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포항시는 이천이십삼 년 첨단 정보기술 활용 공공서비스 촉진 공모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빅데이터 기반 대기 환경 대응 시스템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시는 주요 버스 정류장에 측정 센서를 설치해 미세먼지 데이터를 수집 분석하고 이를 정류장 인근 미세먼지 정화 청소 차량에 최적 경로를 도출하는 데 활용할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십 일 바다 식목일을 맞아 어항 이용 질서 확립 및 어촌 관광 활성화를 위해 어촌 어항 대청결 추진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어촌 어항 대청결은 오월 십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어업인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어촌 어항의 환경 저해 요인을 집중 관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지난 십일일과 십이일 양일간 이천이십삼 경북 어르신 생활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어르신 생활체육대회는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즐기는 스포츠 축제의 장으로 이번 대회에는 도내 스물세 개 시군 선수 및 임원, 전남 어르신 선수단 등 사천여 명이 참여해 열한 개 종목에서 열전을 펼쳤습니다. 네, 포항의 청소년들이 새로운 경험을 하고 그 경험을 통해 희망의 꿈을 찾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포항시 청소년 문화의 집인데요. 다양한 진로 탐색 프로그램과 함께 청소년들의 꿈과 목표가 가득한 그곳으로 조민상 리포터와 떠나봅니다.
크리에이터, 메이크업 아티스트, 웹툰 작가 되고 싶은 게 맞나요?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하고 싶은 게 없고 내 꿈이 뭔지 갈피를 못 잡고 있나요? 모든 걱정을 한 번에 해결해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내 적성을 알아보고 꿈을 체험해볼 수 있는데요. 취향 저격, 아니죠. 적성 저격하러 함께 가보시죠. 정보, 문화, 예술, 포항 청소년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해주는 포항시 청소년 문화의 집. 놀면서 문화와 가까워지고 꿈이 만들어지는 행복 멀티 문화 공간인데요. 지금 이곳에선 학생들이 스스로 자신의 재능을 찾고 적성 맞춤 직업도 알아가고 있으니 그 현장을 공개합니다. 포항시 청소년 문화의 집은 청소년 스스로가 주체가 돼 자기주도적인 인재가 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건강한 생각, 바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인문, 언어, 예술, 스포츠 등 다양한 문화 강좌를 개설해 학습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꿀잼 넘치는 고퀄리티 수업 덕분에 모든 수업이 인기 만점입니다. 네, 제가 오늘 이곳을 살짝 돌아보니까 엄청난 시설들이 많던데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저희 청소년 문화의 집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에 개관을 하였고요. 지역 청소년들이 여기에 와서 청소년 문화를 새롭게 창출하고 지속시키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청소년 전용 공간입니다. 저희 문화의 집에서는 지역의 중학교를 대상으로 저희 문화의 집에 와서 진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지역 청소년들이 동아리를 구성해서 자기의 꿈과 희망을 찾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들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약간 돌봄이 필요한 청소년들을 위해서 저희가 방과후 아카데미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지역의 학부모님들이라든가 시민들을 위해서 저희가 문화 강좌 교육도 함께 열고 있습니다.
이곳을 찾은 모든 청소년들이 사 차 산업시대에 발맞춘 창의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이론뿐만 아니라 다양한 실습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체험을 통해 자연스럽게 역량 개발이 되고 자신도 몰랐던 재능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네, 친구 보니까 오늘 정말 열심히 체험하고 있던데 이렇게 체험해보니까 어땠어요?
어, 아직 진로에 대해서 잘 못 찾았는데 이번 조향사란 직업을 통해 제 진로를 좀 더 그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좋아요.
그럼 이 체험이 내 꿈을 조금 더 확실히 하는데 도움이 된 것 같나요?
저희 엄마가 조향사라는 직업을 하시는데 엄마를 통해 엄마한테 좀 더 배워보고 싶고 제 진로를 이런 쪽으로 그려보고 싶어요.
한쪽에선 미래의 웹툰 작가들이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었는데요. 개성 넘치는 그림체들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현직 웹툰 작가의 코칭을 받으니 혼자서는 풀지 못했던 궁금증도 속 시원하게 해결됩니다. 선배 작가의 피드백을 머리와 마음에 되새기며 다시 초집중! 와, 실력이 실시간으로 자라네요. 그림 그리면서 체험해보니까 또 어떤 점이 달랐는지 궁금한데요.
제가 원래 손그림을 그렸는데 훨씬 더 손그림보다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그럼 오늘 체험이 앞으로 친구의 미래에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나요?
어, 제가 웹툰 작가 꿈이라서 훨씬 더 좋았던 경험인 것 같아요.
모든 수업이 인기가 많지만 여학생들의 관심을 독차지하는 수업도 있었는데요. 바로 메이크업 아티스트 수업입니다. 알수록 재밌고 신기한 것 투성이라 그런지 학생들의 집중력이 엄청납니다. 네, 아이들이 한창 외모에 관심이 많을 나이라서 그런지 가장 신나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어떤 수업 진행 중인 건가요?
우리 친구들이 메이크업 수업을 통해 가지고 이제 눈썹 정리라던가 그리기, 이걸 통해서 본인의 얼굴형에 맞는 이미지를 어, 한번 찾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능력들을 키워서 아이들이 앞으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사회생활을 통해서 다들 메이크업을 하고 다닐 거기 때문에 어, 그 본인의 이미지와 회사의 이미지에 맞게끔 메이크업을 하고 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메이크업 아티스트나 뭐 창업 등으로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엑서하트, 엑서바이크 등 스마트 헬스 기구와 에이아이가 탑재된 로봇 체험을 할 수 있는 놀이공간부터 미래의 언론인을 위한 스튜디오, 아티스트를 키워내는 뮤직 스튜디오 등 꿈꾸는 모든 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포항시 청소년 문화의 집에 마련돼 있습니다. 다양한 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그동안 상상만 했던 꿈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데요. 누구나 사용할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신청하세요. 포항시 청소년들의 꿈을 찾아주는 곳, 진로 길라잡이 포항시 청소년 문화의 집이 알찬 프로그램을 가득 준비했습니다. 적성 찾아 진로 찾아 헤매고 있는 청소년 여러분, 내 적성을 보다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기회, 바로 이곳에 열려 있습니다. 지금 달려오세요. 아직도 내 꿈을 찾지 못해서 꿈과 숨바꼭질을 하고 있나요? 이곳에 오시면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내 꿈을 조금 더 구체화시킬 수 있습니다. 포항시 청소년들의 꿈을 응원하고 진로 탐색을 위해 노력하는 포항시 청소년 문화의 집. 꿈과 적성을 찾아 헤매는 청소년들을 위한 공간, 적성을 탐색하고 나만의 꿈을 찾아보세요.
네, 인디플러스 포항에서 오는 이십 일까지 시민활동가 시너지 오 기를 모집합니다. 시너지는 시네마와 에너지의 합성어로 인디플러스 포항의 영화 동아리인데요. 시너지 오 기는 단편 영화 제작단, 영화 매거진 제작단, 시민 모더레이터단으로 나뉩니다. 문화 생산자 또 공급자가 되는 참여자들이 주체적인 문화 시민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여러 프로그램이 가득하다고 하는데요. 독립예술영화에 열정이 있는 포항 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인디플러스 포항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